여러분, 설마 시바이누 요거 살짝 올랐다고 바로 팔아버리신 분 안 계시죠? 제가 바로 하루 전 영상에서 시바 알파 레이어가 개발되었고 그 레이어에 AI 연구소, 백화점, 병원 같은 건물들은 이미 올라갔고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금이 시바이누의 진짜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바 알파 레이어가 개발되기 전 홀더들은 시토시 죽었냐? 이 새끼 토 꼈네? 라고 말하던 쿠사마 시토시가 오랜만에 등장해 팟캐스트에서 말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킬러 앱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말했죠. 그리고 오늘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가 등장해 슈퍼앱을 예고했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시바이누 영상 안 올리고 있다가 조금 오르면 튀어나와서 제가 맞췄죠? 이런 사람 아니라고. 저는 시바이누를 단기적인 목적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들고 가는 사람이에요. 가격은 또 떨어질 수 있어요. 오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시바이누 본질을 알면 이 정도 가격 파동? 무슨 의미가 있나요? 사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 결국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이니까요. 하나의 완전한 생태계, 수많은 앱과 DApp이 돌아가는 웹3 플랫폼, 그리고 그 위에 킬러 앱까지 준비 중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들고 계시라고. 시바이누 홀더가 아니시더라도 제가 드리는 시바이누 2억 개, 저희 차트일보 채널에 구독이 되어 있으신 분들, 새로운 구독자분들이나 기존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선착순으로 100분께 시드 지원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2억 개 그냥 팔지 마시고 딱 1년만, 아니 6개월만 그냥 들고 묵묵히 기다려보세요. 그냥 없는 돈이다, 이미 잃어버린 돈이다 생각하고 딱 반년만. 그럼 저한테 정말로 고마워하실 거고 제가 생각나고 저희 채널을 꾸준히 봐주시겠죠? 그럼 당연히 저희 채널도 성장할 거고요. 저희 차트일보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채널 상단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1번만 써주시면 이벤트 참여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가격 많이 떨어진 거 맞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밈코인이었으니까요. 그냥 사람들이 사네? 사니까 오르네? 나도 오를 때 사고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들어오신 분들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사람들이 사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는 밈코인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오늘 그 생각 완전히 뒤바꿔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 달 이 생태계 전체가 바뀌는 결정적인 순간이 옵니다. 시바이누의 진짜 본질이 무엇인지 이번 영상 놓치시면 시바이누 슈퍼앱 발표와 함께 폭발할 때 여러분은 차트를 보며 그때 영상 끝까지 볼걸 하고 진심으로 후회하실 겁니다. 일단 빠르게 이번에 개발된 시바 알파 레이어 먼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 이미 보신 분들은 30초 뒤로 넘겨주세요. 시바이누는 자체 블록체인이 없습니다. 시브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발행된 ERC20 토큰이죠. 즉 이더리움이라는 다른 체인의 보안과 네트워크를 빌려서 운영된다는 의미인데, 그래서 자체 블록체인이 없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이라는 아파트의 세입자인 거예요. 이더리움 위에서 작동하고 수수료도 이더로 지불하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더리움이 레이어 1 블록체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레이어 1이 뭐야? 레이어가 아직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그럼 레이어가 도대체 뭐냐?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레이어 1은 블록체인의 기초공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 그대로 블록체인의 뼈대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게 여기에 해당되고 그냥 쉽게 개발 중인 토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단계 개발되어 레이어 2가 나왔죠. 레이어 2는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시바이누가 사용하던 레이어 1, 방금 말했듯이 이더리움에서 빌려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수료도 비싸고 조금 느리겠죠? 그래서 이 위에 레이어 2라는 고속도로를 깐 겁니다. 이 고속도로 시바리움에서 거래를 빠르게 처리하고 요약해서 레이어 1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수료도 저렴해지고 속도도 빨라지는데 그 대신 보안이 조금 취약하겠죠? 그래서 또 보안은 레이어 1에서 하는 거예요. 필요한 거는 레이어 2, 시바리움에서 작업하고 취약한 부분은 레이어 1에서 마무리하는 그런 똑똑한 설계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발된 레이어 3, 진짜 돈이 움직이는 공간, 레이어 1이라는 토지에 레이어 2라는 고속도로를 깔았고 그 위에 레이어 3, 알파 레이어라는 AI 연구소, 백화점, 병원, 마트, 실생활에서 실제로 쓰이는 건물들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건물들을 많이 올려놔도 그게 다 공장, 카센터, 폐건물, 창고라면 누가 오겠어요? 당연히 사람들이 몰릴 리가 없죠. 진짜 중요한 건 그 위에 뭐가 올라가느냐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필요로 하느냐. 마트, 백화점, AI 연구소, 병원. 이게 진짜로 필요한 앱들이죠. 이런 킬러 앱이 올라오는 순간 시브 생태계는 단순한 블록체인이 아니라 현실이 연결된 웹3 도시가 됩니다. 그래서 시토시는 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킬러 앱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인 존도가 슈퍼앱을 예고했습니다. 시토시가 말한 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킬러 앱, 그걸 예고한 거죠. 존도는 말합니다. 이번에 출시한 레이어 3 알파 레이어를 통해서 기존에 엄청나게 오래 걸렸던 블록체인을 만드는 플랫폼이 지금은 30분이면 나만의 블록체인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고. 이 말은 곧 슈퍼앱을 출시한다는 존도뿐만이 아니라 수십, 수백만의 개발자가 시바리움을 통해서 이제는 누구나 쉽게 앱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이런 앱 개발이 전보다 수십, 수백 배는 더 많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백화점, AI 연구소, 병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다 보면 사람들이 안 들어올까요? 아니죠. 병원들이 모이면 메디컬 타워가 나오고 의료 생태계가 형성됩니다. 백화점들이 모이면 거긴 아울렛 시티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안 몰릴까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으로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좋아하면 오르고 싫어하면 떨어졌죠. 그저 관심과 유행에 따라 움직이는 그런 코인이었잖아요. 혹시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아직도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좋아하면 오르고 싫어하면 떨어지는 그냥 그런 밈코인이라고. 시바이누는 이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실사용 중심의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병원을 싫어한다고 병원이 사라지진 않죠. 필요하면 결국 가고 필요하면 결국 사게 되고요. 이제 시바이누는 선호가 아닌 필요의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존도의 슈퍼앱 개발은 그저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그 위에 수많은 실용적인 앱들이 올라오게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시바이누를 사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앞으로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개발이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가능성을 감안한 채 그 성장 가능성 자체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언제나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뉴스에도 잘 안 나올 때, 모두가 시선을 돌리고 있을 때 조용히 그리고 미리 움직이죠. 그들이 준비를 끝냈을 때 세상은 비로소 그때 가치를 알아보기 시작해요. 그래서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딱 10만 원만 사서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가지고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년 뒤, 아니 6개월 뒤 보라고, 나한테 고마워할 거라고. 그래서 저희 차트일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드리는 시바이누 2억 개, 저희 차트일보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신규 구독자분들이나 기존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선착순으로 100분께 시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2억 개 그냥 팔지 마시고 딱 1년, 아니 6개월만 그냥 묵묵히 기다려보세요. 그냥 없는 돈이다, 이미 잃어버린 돈이다 생각하시고, 그럼 저한테 정말로 고마워하실 거고 제가 생각나고 저희 채널을 꾸준히 봐주시겠죠? 그럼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저희 차트일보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채널 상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간단한 양식과 숫자 1번만 써주시면 이벤트 참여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언제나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을 알아챈 사람만이 결과를 가져갑니다. 여러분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